내 사주 내가 보기 신바람 사주명리입니다. 이번에는 사주에서 식신과 상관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신이란 사주에서 일간의 오행이 생하고 음양이 같은 경우이고, 상관이란 오행이 생하면서 음양이 다른 경우를 말합니다. 우리의 우주는 목, 화, 토, 금, 수의 오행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옛 명리학자들은 생각하였답니다. 식신의 특징으로는 창의적이고 유연한 사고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식신은 창의력과 독립적인 사고를 강조하는 기운입니다. 따라서 식신이 강한 사람은 새로운 아이디어나 접근 방식을 잘 떠올리고 직관적으로 상황을 판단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자기 표현과 자아 실현 욕구가 강하다는 것입니다. 식신은 자신을 표현하고 인정받고자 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따라서 예술적 재능이나 독특한 취향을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풍요로움과 즐거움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식신은 물질적이고 감각적인 즐거움을 추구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생활에서 풍요롭고 만족을 중요시합니다. 음식이나 취미생활에서 즐거움을 찾는 경우도 많습니다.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성격이라고 합니다. 이 기운이 많을 경우 대체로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성격을 보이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즐겁게 살아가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관의 특징으로는 자유로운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관은 자유롭고 독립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규칙을 따르기보다는 자신의 방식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적이고 혁신적입니다. 상관이 많을 경우 지적 호기심이 매우 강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혁신적이고 도전적인 분야에서 강점을 보일 수 있습니다. 자기 주장 강하다고 합니다. 상관은 자기 주장이 강하고 남들과 차별화된 의견을 제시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때로는 과격한 의견이나 행동으로 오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술적 감각이 있다고 합니다. 예술적이거나 창의적인 분야에 재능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감각적이고 스타일리시한 면이 두드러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식신과 상관이 많을 경우 식신과 상관 모두 창의성과 독립성을 강조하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은 대체로 새로운 아이디어와 접근 방식을 즐기며 다른 사람들과는 차별화된 사고를 하며 상관의 영향으로 자유롭고 독립적인 성격이 강조되며 식신의 영향으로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데에도 주저하지 않습니다.
일상적인 틀에 얽매이기보다는 변화와 도전을 좋아하고 새로운 환경에서 활발히 활동하는 것을 선호하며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잘 표현하는 능력이 뛰어나기에 대인관계에서 사람들과 원활하게 소통하는 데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관의 강함으로 인한 지나친 자기주장이나 독립성이 때때로 다른 사람들과의 갈등을 초래할 수도 있으며 식신이 너무 강할 경우 물질적이고 감각적인 즐거움에 지나치게 집중할 위험도 있습니다. 적절한 균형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